우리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가 기본적으로 부동산 투기 중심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를 실수요자 중심으로 바꾸고 투기적 또는 투자 유인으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일을 최소화시킬 필요가 있는데, 그러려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대책을 내놓을 수밖에 없죠. 단 한 번, 두 번의 대책으로 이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수요 측면, 공급 측면의 부동산 가격 안정을 위한 대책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돈 빌려서 전세 끼고 집 사고, 이게 지금 집값을 올려왔고, 결국은 국민들한테 주거 비용을 과중하게 만들어서 소비 역량을 떨어뜨리고 젊은이들한테는 집을 구할 기회를 박탈하고 엄청난 주거비 부담을 안겼죠.